이것만 아닙니다. 지난 작년 구월 달에, 아니 지난 구월 달에 체코를 방문했을 때 체코 블레스크라는 일간지가 논문 표절 그리고 주가조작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김건희를 사기꾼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 보도 봤습니까?
저는 그 보도는 보지 못했습니다.
장관이 꼭 챙겨봐야 할 게 뭐냐면 이 신문이 뭐라고 했냐면 김건희 관련 각종 의혹을 열거하면서 한국 검찰이 김건희를 어떤 혐의로도 기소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있어요. 체코, 체코 언론이 한국 검찰을 걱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영국 어떤 신문은 김건희를 오드리 헵번 코스프레하고 있다고 하고, 하고 있고요. 인도의 어떤 신문은 김건희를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평가가 나오겠습니까? 장관님, 그러면 외부, 외국에서 평가는 이렇고 혹시 검찰 내부 구성원들의 김건희 사건 평가를 들어보셨습니까? 대화를 해보신 적 있어요?
뭐 대통령 부인을 놓고 후배들하고 이야기해 본 적은 없습니다.
사건입니다, 사건. 사건 처리 관련해서 여론을 들어보셨습니까?
검사들하고요.
예.
저는 그런 기억이.
아니, 장관님이 그런 여론을 한 번도 안 들어보십니까? 보도를 봤냐면 못 봤다 하고, 수사 기록을 말하면 못, 말 못한다 하고, 구성원들의 의견은 어떠냐면 얘기를 안 해봤다 하고, 도대체 어떻게 지휘를 합니까?
본인이 좋든 싫든 그래도 대통령 부인입니다. 이 자리에서 국민이 보는 자리에서 어, 대통령 그, 그 사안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호칭도 없이 김건희, 김건희를 반복하면서 비난을 합니다. 그럼 제가 반대로 해볼까요? 이재명의, 민주당은 이재명의 왕국이다. 금투세 폐지도 결정 못하고 결국 이재명한테 맡겼다. 이재명이 사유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 이름만 계속 불러댄다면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그 오전 질의에서 저희 민주당 의원님들을 향해서 국민의힘 의원들, 의원님들께서도 뭐 이재명의 변호사라든가 뭐 이런 어, 표현을 쓰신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표현은 상호간에 서, 서로 자제를 했으면 좋지 않은가 싶습니다. 삼 번 들으시죠.
네. 제가 질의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나 C자 안 붙였다고 그럽니다. 지금 국민들은 펄펄 끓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 영부인으로서 부른 게 아니고요. 범죄 피의자로서 부른 겁니다. 범죄 피의자를 부를 때 존댓말 쓰거나 영부인 붙이거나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반말했습니까? 특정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들으세요.
예, 일단 들으시죠. 예.
국민들은, 국민들은 범죄 피의자로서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그럼 뭐라고 불러요? 김건희를 김건희라고 불러요? 뭐라, 뭐라고 불러요? 아니, 김건희를 부르, 김건희라고 부르지 뭐라 부릅니까? 이름 알려주세요.
자,
국민들은
알았어. 저기 이성윤 의원님, 제가 다 위원장에서 보고 있었는데요. 그 의사진행발언 빨리 마무리해 주세요.
제가 김건희, 김건희에 관련된 제공, 제기된 의혹은 모두 다 언론 보도에 나온 것만 얘기했습니다. 국내와 국회, 아니, 국, 한국과 국내외에서 나온 보도 내용을 말했고 또 거기에 대한 국민들의 뜻을 얘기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어디 가도 제가 만난 국민들은 김건희 씨나 영부인이라고 붙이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더 심한 말도 합니다. 범죄 피의자를 왜 이름을 불러주냐 이런 말까지 합니다. 음? 정말 동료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불평하지 마시고 정말 국, 정부 여당은 용산 대통령실 가서 제발 이러지 말라고 특검 받고 국민들이 정말 칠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가 원하는 이런 특검 반드시 받아달라고 건의하십시오. 명, 이름, 어? 씨 붙여주고 영부인 붙여주고 뭐가 그렇게 대단, 대단합니까? 국민들한테 존경을 받아야 되죠. 국민들이 존경을, 꼬리가 없는 어떻게 존경을 합니까? 예, 이상입니다.
아니, 의사진행발언은 위원장한테 하는 건데, 자, 자, 요 부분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문재인 정부 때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 유독 김건희 씨라고 보도한 특정 언론 한 군데가 있었습니다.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 김정숙 씨라고 호칭을 한 특정 언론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문사에서 몸살을 앓았습니다. 다른 데는 왜 다 여사라고 하는데 진보 매체였습니다. 여기만 유독 씨라고 호칭을 하느냐. 그랬더니 그 신문사에서 씨는 존칭어다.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그래서 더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그 신문사에서 한 육 개월 걸렸습니다. 기자들하고 기자들끼리 토론하고 투표하고 입장 정리하는 걸로 하면서, 그러면서 구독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그 매체 기자한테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언어는 생성, 발전, 소멸의 과정을 겪는다. 삼십 년 전에 C라고 쓰자라고 원칙을 정할 때는 C가 존칭어였다. 근데 지금은 그 C를 존칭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 언어가 발전했고, 그래서 지금은 김군 이걸 가지고 존칭어라고 하지 않듯이 C도 존칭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하대하는 개념으로 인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에 맞춰서 그것도 바꾸는 것이 좋다 라고 했는데 결국은 바꿨습니다. 그 매체도. 그래서 김정숙 여사 이렇게 호칭했는데 버스가 다 지나간 뒤였어요.
회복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언어라는 것은 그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변천을 합니다. 음, 그 부분은 제가 좀 국어와 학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국정감사를 함에 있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여기는 개인과 개인이 맞붙는 자리가 아니라 어, 공적인 업무 대 공적인 업무가 맞부딪히는 곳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부분에 맞게 예우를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어, 맞고요. 어, 그리고 의원도 음, 피감기관도 개인적으로는 열받고 속이 터지더라도 그걸 참고 하는 겁니다. 그거를 감안해서 의원님들께서도 발언하실 때 또 장관님도 답변하실 때 감안해서, 죄송합니다. 감안해서는 일본어군요. <laughs> 참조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면, 뭐요? 참조도 일본어입니까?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고려해서, 네, 깊이 생각하셔서 그렇게 서로 어, 주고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건 요쯤에서 그만하죠.
자, 뉴스를 챙겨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처럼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미국 대선에 관련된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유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포항 앞바다에서 석유가 발견되었다. 그래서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국가에서 추진하게 될 것이란 기사가 떴는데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지금은 국내 석유 시추 생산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포항 석유 발견 이슈가 나왔을 때 돈을 많이 버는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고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뉴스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월급으로 부자가 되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이미 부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포항석유 발견 관련주 중 많은 종목도 아니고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화성밸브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어느 가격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유월 초에 이 화성밸브를 공유해 드리고 나서 단기간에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전부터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미국 대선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국 대선에 관련된 국내 관련 대장주가 무엇일까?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당선이 되어도 상관없이 반드시 오를 만한 국내 관련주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정책상 미국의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는 우리나라 대선에서도 박근혜 대통령 대선 관련주 아가방 컴퍼니는 무려 이천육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이명박 대통령 대선 관련주였던 이화공영은 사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대선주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제 번호 공일공 칠구이 팔이칠삼으로 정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링크 주소 하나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 링크를 타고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미국 대선과 관련된 국내 관련 종목 중 앞으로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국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종목을 정확하게 사고 파는 시점을 받아보실 수 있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상의 뉴스를 활용한 주식으로 돈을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구이 팔이칠삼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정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대선 관련 무료 추천 급등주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구이 팔이칠삼 번호로 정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단돈 일만 원으로도 시작해도 괜찮은 게 투자와 재테크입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